전기차 태죠. 태죠 태죠.
안녕하세요. 전기차 태아죠 태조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테슬라에 관심이 있다면 여기에서 채널을 구독하여 최신 뉴스를 놓치지 마세요. 우리가 십만 명의 구독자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은 우리의 독점 커뮤니티의 일원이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테슬라와 전기차 업계에 대한 흥미진진한 소식들을 가득 담아왔습니다. 테슬라 팬이라면 놓칠 수 없는 업데이트와 전기차 업계의 최신 동향까지 모두 다뤄보려고 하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모두 집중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최애 테슬라 소식통 여기 왔습니다. 오늘도 핫한 테슬라 뉴스로 여러분의 하루를 충전해 드릴게요. 구독자 여러분들 덕분에 매일매일이 즐겁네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 버튼 꾹, 어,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테슬라의 최신 소식을 가장 먼저 만나볼 수 있답니다. 바로 미국에 출시된 신형 모델 Y 롱레인지 후륜 구동 버전, 새롭게 도입되는 슈퍼차저 다이나믹 요금제, 그리고 사이버트럭의 오토스티어 기능에 관한 소식입니다. 정말 알짜배기 뉴스들이죠? 하나씩 자세히 알아볼게요. 테슬라 미국의 모델 Y 롱레인지 RWD 출시, 더 저렴하고 주행거리는 늘었다. 여러분, 드디어 테슬라가 미국의 refresh 모델 Y 롱레인지 후륜 구동 버전을 출시했어요. 와, 얼마나 기다렸는지 아세요? 아시아 태평양과 유럽 시장에서는 refresh 모델 Y 알더블유디가 런치 시리즈로 먼저 출시됐었는데 북미에서는 아직 출시되지 않았었거든요. 사실 아시아와 유럽에서는 런치 시리즈가 종료된 이후에 일반 모델 Y 엘알 알더블유디가 올해 초부터 출하되고 있었는데요. 드디어 미국에도 상륙한 거죠. 정말 반가운 소식이에요. 여러분, 이 모델 Y 엘알 알더블유디는 테슬라의 가장 저렴한 차량 중 하나인데요. 가격이 얼마냐고요? 시작가가 사만 사천구백구십 달러, 그리고 미국 연방 전기차 리베이트를 적용하면 삼만 칠천사백구십 달러까지 내려가요. 믿기지 않죠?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연방 보조금 적용 시 삼만 칠천사백구십 달러, 이 가격에 테슬라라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이 refresh 모델 Y 엘알 알더블유디는 스펙도 정말 매력적이에요. AWD 모델과 비교해볼까요? 북미 버전은 프리미엄 인테리어와 오디오 옵션이 그대로 유지되어서 refresh 모델 Y의 full 경험을 즐길 수 있어요. 게다가 AWD 모델보다 주행거리도 더 길고 충전 속도도 더 빨라요. 물론 후륜 구동이라 사륜 구동은 아니고 가속도 좀 느리지만 가격이 더 저렴하고 주행거리가 더 길어서 충분히 가치 있는 교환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스펙을 자세히 비교해 드릴게요. 이천이십오 년형 AWD 모델은 EPA 기준 오백일 킬로미터, 즉 삼백십 마일의 주행거리를 제공하고 제로백 가속이 오 초 십오 분 충전으로 이백삼십구 킬로미터, 즉 백사십팔 마일을 달릴 수 있어요. 반면에 오늘의 주인공인 이천이십오 년형 엘알 알더블유디는 EPA 기준 오백이십오 킬로미터 삼백이십육 마일로 주행거리가 십육 마일이나 더 길어요. 제로백 가속은 칠 점 구 초로 좀 느리지만 십오 분 충전으로 이백오십 킬로미터 백오십오 마일을 달릴 수 있어요. 에이더블유디보다 칠 마일이나 더 긴 거리를 달릴 수 있다는 얘기죠. 참고로 이천이십육 년에 출시될 주니퍼 코드명의 에이더블유디는 EPA 기준 오백이십육 킬로미터 삼백이십칠 마일의 제로백 가속이 사 점 삼 초 십오 분 충전으로 이백육십육 킬로미터 백육십오 마일을 달릴 수 있고 이천이십육 년형 RWD 주니퍼는 EPA 기준 오백칠십사 킬로미터 삼백오십칠 마일의 제로백 가속이 오 점 구 초 십오 분 충전으로 이백칠십일 킬로미터 백육십팔 마일을 달릴 수 있다고 해요. 가격도 한번 비교해 볼까요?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 Y 엘알 에이더블유디는 미국에서 사만 팔천구백구십 달러, 캐나다에서는 관세 후 팔만 사천구백구십 캐나다 달러고요. 오늘 소개드리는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 Y 엘알 알더블유디는 미국에서 사만 사천구백구십 달러로 awd 버전보다 사천 달러나 저렴해요. 캐나다에서는 아직 출시되지 않았네요. 아, 그리고 롱레인지 알더블유디는 미국에서 바로 출하가 시작될 예정이에요. 아직 멕시코나 캐나다에서는 관세 문제 때문에 출시되지 않았는데 관세율이 안정되면 테슬라가 미국에서 다른 북미 국가로 수출할 가능성이 높아요. 테슬라 슈퍼차저 다이나믹 요금제 도입, 실시간으로 가격이 바뀐다고? 이제 두 번째 소식으로 넘어가 볼게요. 테슬라가 현재 슈퍼차저 사용량에 따라 가격을 조정하는 새로운 파일럿 프로그램을 시작했어요. 여러분, 이거 정말 혁신적인 변화예요. 기존에 테슬라의 가격 구조는 주로 시간 기반의 peak off-peak 일정을 중심으로 돌아갔는데요. 이제는 실시간 슈퍼차저 사용량을 기준으로 하는 좀 더 다이나믹한 모델로 전환하고 있어요. 테슬라 차징 X 계정을 통해 공식적으로 발표된 이 변화는 특정 슈퍼차저 사이트의 실제 수요를 더 정확하게 반영해 가격을 책정할 수 있게 해줄 거예요. 과거 사용량을 기준으로 가격을 책정하는 대신 실시간 데이터를 활용하는 거죠. 이 새로운 파일럿은 북미의 단 열 개 슈퍼차저 사이트에서만 시작될 예정이에요. 구체적인 장소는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지만 그중 한 곳이 캘리포니아 데이비스에 위치한 슈퍼차저라고 해요. 테슬라는 초기 출시의 피드백과 성공을 바탕으로 파일럿을 확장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이 전 세계 슈퍼차저 가격 책정의 미래가 될 수도 있겠죠? 거자. 새로운 차트와 기능에 대해 알아볼까요? 현재 테슬라는 일반적으로 피크와 오프피크 수요에 따라 두세 가지 가격을 제공하는데 이는 하루 중 시간대를 기준으로 슈퍼차저 가격이 책정된다는 의미예요. 현재 차량의 슈퍼차저 차트는 X축의 시간과 가격을 보여주고 Y축은 일반적인 수요를 보여줘요. 하지만 곧 차량에 추가될 새로운 차트에서는 테슬라가 X축의 시간을 표시하고 Y축에는 과거 수요와 현재 가격을 보여줄 거예요. 음. 무슨 말인지 감이 안 오시나요? 쉽게 말하자면 이론적으로 슈퍼차저의 과거 수요와 실시간 사용량은 꽤 비슷해야 하지만 휴일이나 다른 이벤트와 같은 예외가 있을 수 있어요. 스포츠 이벤트나 자연재해와 같은 예상치 못한 높고 낮은 사용량이 가격 책정에 영향을 미칠 거예요. 슈퍼차저가 바쁘면 가격이 높아지고 그렇지 않으면 낮아지는 구조죠. 이것은 또한 새로운 기능을 도입하는데 이제 가격이 실제 수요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사용자들은 덜 바쁘고 따라서 더 저렴한 슈퍼차저로 이동할 수 있어요. 대표 이미지를 보면 테슬라가 미래 차량 업데이트에서 새로운 더 낮은 가격 충전 찾기 버튼을 추가할 것으로 보여요. 아마도 이는 덜 바쁘고 덜 비싼 근처 슈퍼차저를 강조할 거예요. 그런데 테슬라가 슈퍼차저가 극도로 바쁠 때 오늘날보다 더 많은 요금을 부과하기 시작할 수도 있어요. 테슬라가 공유한 스크린샷을 보면 추정 사용량은 캘리포니아 데이비스의 슈퍼차저에서 킬로와트당 영 점 사오 달러를 넘지 않았어요. 하지만 슈퍼차저 사용량이 최고조일 때 킬로와트당 영 점 오사 달러라는 새로운 가격이 있는 것으로 보여요. 다행히도 테슬라는 더 투명해지고 새로운 라벨로 가격이 낮은지 높은지 표시하고 있어요.
이 변화는 사용자에게 충전 가격에 대한 더 많은 선택권을 제공할 거예요. 몇 달러를 절약하고 싶다면 덜 바쁜 슈퍼차저로 운전해 갈 수 있죠. 또한 가격은 실제 사용량을 기반으로 하는데 이는 가격을 결정하는 더 공정한 방법으로 보여요. 테슬라가 아직 이러한 새로운 차트를 보여주기 위해 차량을 업데이트하지는 않았지만 최신 버전의 테슬라 앱은 이미 변경사항을 통합했어요. 테슬라의 충전 담당 이사인 맥스 드 제어는 X에서 파일럿 프로그램에 대해 자세히 설명했는데요. 그는 테슬라 충전 요금이 일관되게 유지되어 왔으며 충전 경험과 가용성 향상에 초점을 맞췄다고 지적했어요. 오프피크와 온피크 가격 책정은 이 두 가지 모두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해요. 테슬라는 이 새로운 실시간 피드백 루프가 어떻게 작동할지 정확히 설명했어요. 더 정확한 실시간 스테이션 수요는 스테이션이 전통적인 오프피크 시간 동안 혼잡을 경험하는 경우 테슬라가 가격을 조정할 수 있게 해요. 반대로 스테이션이 비정상적으로 비어 있으면 테슬라는 가격을 낮출 수 있어요. 이는 충전 비용에 신경 쓰는 고객들에게 쉽게 인센티브를 제공하는데 충전 목적지를 변경하는 것은 버튼 한번 탭하는 것만큼 간단할 수 있어요. 가장 흥미로운 점은 테슬라가 계절적 실시간 변동에도 불구하고 고객들이 지불하는 평균 가격이 이전 시간 기반 시스템과 동일하게 유지될 것으로 예상한다는 거예요. 중요한 점은 소유자는 항상 충전 세션을 시작하기 전에 차량의 기본 디스플레이와 테슬라 앱에서 킬로와트당 가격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또한 테슬라는 충전 중에 가격을 변경하지 않을 것이므로 충전 중에 가격이 오르내릴 것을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이 실시간 기반 가격 책정으로의 전환은 테슬라가 더 고객 중심적인 접근 방식으로 방대한 충전 네트워크를 관리하기 위한 최신 단계로 제시되고 있어요. 테슬라는 가격 책정 전략에서 몇 가지 역사적인 진전을 이루었으니 우리가 어디에 있었는지와 어디로 가고 있는지 살펴보죠. 이천십칠 년 테슬라는 바쁜 사이트에서 충전이 완료된 후에도 차량이 연결된 상태로 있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유휴 요금을 도입했는데 이는 이제 업계 전반에서 흔한 관행이 되었어요. 이천십구 년 바쁜 위치에서 테슬라는 자동 팔십 퍼센트 충전 상태 에스오씨 제한을 도입했어요. 사용자는 수동으로 이를 무시할 수 있어요. 이는 마지막 이십 퍼센트의 충전이 상당히 느리기 때문에 더 빠른 회전을 장려하기 위한 조치였죠. 이천이십 년 추정 바쁜 시간에 기반한 가격 책정이 출시되어 덜 혼잡한 기간 동안 충전을 장려하여 수요를 분산하고 비용을 관리하는 데 도움을 주었어요. 이천이십삼 년 특히 바쁜 사이트에서는 혼잡 요금이 도입되었어요. 이는 유휴 요금의 원칙과 스테이션이 붐빌 때 매우 높은 충전 상태로 충전하는 것을 억제하는 것을 결합하여 이익을 창출하는 것이 아니라 가용성을 개선하는 것을 목표로 해요. 테슬라는 이러한 가격 변화와 함께 모든 사용자에게 슈퍼차징을 저렴하게 유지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다고 재확인했어요. 테슬라는 북미와 유럽에서 평균적으로 테슬라의 슈퍼차저가 다른 고속 충전 옵션보다 삼십 퍼센트 저렴하면서도 훨씬 더 신뢰할 수 있다고 지적해요. 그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오 년은 테슬라가 슈퍼차저 네트워크를 확장하는 가장 큰 해가 될 예정이며 많은 오래된 브이이 충전 사이트를 더 빠르고 더 역량 있는 브이사 슈퍼차저 스테이션으로 교체할 예정이에요. 사이버트럭 Autosteer 기능 제공한다고 대신 일 년 에프에스디 무료. 자자 테슬라 사이버트럭 소유자라면 이메일 확인하셨나요? 테슬라가 사이버트럭 오너들에게 중요한 이메일을 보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이메일 내용이 좀 양면적인 느낌이네요. 좋은 소식이자 아쉬운 소식을 함께 담고 있거든요. 일단 좋은 소식부터 말씀드리자면 테슬라는 파운데이션 시리즈가 아닌 사이버트럭 오너들이나 에프에스디를 직접 구매하지 않은 오너들에게 에프에스디 Supervised를 일 년 동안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우와, 이거 정말 대박 아닌가요? 보통 에프에스디 구독은 월 달러 구십구인데 일 년이면 거의 달러 천백팔십팔 상당의 혜택이니까요. 근데 말이죠. 이렇게 관대한 제안을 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테슬라가 사이버트럭에는 음, 기본 Autosteer 기능을 제공하지 않기로 결정했다는 거예요. 네, 여러분 귀를 의심하실 수도 있지만 사실입니다. 보통 테슬라 차량이라면 기본적으로 Basic Autopilot이 포함되어 있어요. 이 Basic Autopilot에는 교통인식 cruise control 티에이씨씨과 Autosteer 두 가지 핵심 기능이 있습니다. Autosteer는 차량이 차선 안에서 자동으로 조향을 해주는 기능인데 차선 변경이나 교통 표지판 인식 같은 고급 기능은 포함되지 않죠. 이런 더 고급 기능들은 에프에스디에서만 제공됩니다. 그런데 사이버트럭은 출시될 때부터 이 Basic Autopilot 패키지가 없었어요. 에프에스디를 장착하지 않은 사이버트럭은 지금까지 티에이씨씨만 사용할 수 있었고 Autosteer는 선택지에 없었던 거죠. 그래서 다른 테슬라 차량들이 기본으로 가지고 있는 주요 기능 하나가 빠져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일 년 에프에스디 무료 체험 제안의 상세 내용, 이제 테슬라가 보내고 있는 이메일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게요. 해당 이메일은 자격을 갖춘 사이버트럭 오너들에게 에프에스디 Supervised 열두 개월 무료 체험을 제공한다는 내용입니다. 이는 이전에 제공됐던 더 짧은 무료 이용 기간을 대체하고 확장하는 것이며 Basic Autopilot 기능의 부재를 보상하는 차원이라고 볼 수 있어요. 에프에스디를 직접 구매하지 않았거나 Foundation Series 오너가 아닌 모든 사이버트럭 오너들은 이메일로 이 제안을 받게 될 거예요. 일 년 무료 혜택을 받으려면 이천이십오 년 유월 육 일까지 에프에스디 Supervised에 구독해야 합니다. 그리고 정말 좋은 점은 언제든지 구독을 취소해도 전체 일 년 무료 체험 기간은 그대로 유지된다는 거예요. 정말 괜찮은 제안 아닌가요? 만약 여러분이 Autosteer가 포함될 거라고 기대하지 않았다면 이건 정말 좋은 제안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약 달러 천백팔십팔 유에스디나 씨에이디에 상당하는 금액이니까요. 게다가 미래의 Basic Autopilot 아래 Autosteer 기능에 대한 접근 권한을 포기한다는 내용의 작은 글씨도 없어요. 왜 Autosteer가 없을까요? 테슬라의 이메일에 따르면 Autosteer가 제공되지 않는 공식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Autopilot 기술을 개선함에 따라 기능 세트가 변경될 것입니다. 이에 따라 Autosteer는 에프에스디 Supervised 외에는 사이버트럭에서 사용할 수 없습니다. 테슬라가 명시적으로 말하진 않았지만 가능성 높은 이유는 Autosteer stack이 매우 오래되었고 사이버트럭의 독특한 steering 카메라 배치 크기 등에 맞게 설계되지 않았기 때문일 거예요. 생각해보면 이해가 되죠? 사이버트럭은 기존 테슬라 차량들과는 완전히 다른 체형과 구조를 가지고 있으니까요. 제가 사이버트럭을 처음 봤을 때도 이게 정말 도로에서 달릴 수 있는 차량이야? 하고 놀랐던 기억이 나네요. 그만큼 독특하고 혁신적인 디자인이니까요. 사이버트럭의 에프에스디 개발은 완전히 별개로 진행되고 있고 현재로서는 Autosteer에 사용될 수 없습니다. 테슬라는 오래된 Autosteer stack에 사이버트럭 지원을 추가하는 대신 에프에스디를 구동하는 현재 기술에 집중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미래에 Autosteer가 추가될까요? Autosteer와 Autopilot은 기능적으로 에프에스디의 하위 집합이지만 완전히 다른 소프트웨어 stack에서 실행됩니다.
테슬라는 원래 전통적인 코드를 사용해 오토파일럿을 개발했고 나중에 에프에스디를 구축하기 위해 새로운 에이아이 주도 아키텍처로 처음부터 시작했어요. 좀 더 쉽게 설명해드리자면 오토파일럿과 에프에스디는 같은 목적을 가진 다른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치 워드와 한글처럼요. 둘 다 문서 작성 프로그램이지만 완전히 다른 코드와 구조를 가지고 있죠. 비슷하게 오토파일럿과 에프에스디도 자율주행을 위한 프로그램이지만 기술적 바탕이 다른 거예요. 오늘날 에프에스디는 신경망과 머신러닝에 크게 의존하는 반면 Basic Autopilot은 여전히 더 전통적인 프로그래밍을 사용합니다. 저도 인공지능과 머신러닝을 공부해봤지만 정말 복잡하고 어려운 분야예요. 테슬라가 이런 최첨단 기술을 차량에 적용하는 것은 정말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테슬라는 Basic Autopilot을 에프에스디 기술 스택으로 migration하여 성능을 크게 향상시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 시점에서 Autosteer는 사실상 에프에스디의 제한된 버전이 될 거예요. 기능은 적지만 같은 기반 위에 구축된 형태로요. 이러한 전환이 발생하면 Autosteer가 마침내 사이버트럭에 추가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이버트럭 오너분들, 당장은 Autosteer 기능이 없더라도 미래에는 이 기능이 추가될 수도 있으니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게다가 일 년 동안 무료로 에프에스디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건 정말 큰 혜택이잖아요. 차선 이탈 방지 기능이 에프에스디의 일부가 되다 최근에 사이버트럭은 이천이십오 년 스프링 업데이트와 함께 차선 이탈 방지 및 차선 어시스트 기능을 받았습니다. 이 기능들은 이전에는 오토파일럿 기술 스택에 의존했었죠. 이제 이 두 기능이 오래된 스택이 아닌 에프에스디에 의존하게 되면서 사이버트럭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 되었고 다른 차량에서도 이 기능이 개선되었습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신호예요. 테슬라가 오래된 Basic Autopilot 스택에서 벗어나 에프에스디 스택으로 이동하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이는 앞으로 에프에스디의 축소 버전이 미래의 Basic Autopilot 패키지로 제공될 수 있다는 희망을 줍니다. 제가 이 뉴스를 들었을 때 정말 흥미로웠어요. 테슬라는 계속해서 소프트웨어를 발전시키고 개선하고 있으니까요. 다른 자동차 회사들은 새 모델을 출시할 때만 업그레이드를 제공하는 반면 테슬라는 계속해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기존 차량에 새로운 기능을 추가하고 개선합니다. 이런 점이 테슬라를 정말 특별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웹사이트 변경사항. 이러한 변화를 뒷받침하듯 테슬라의 북미 웹사이트가 업데이트되어 Autosteer를 모델 에스 삼 엑스와이에만 있는 기능으로 나열하고 사이버트럭은 제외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테슬라가 에프에스디가 없는 새로운 사이버트럭의 공식 구매 계약 언어를 수정했는지는 아직 불분명합니다. 이전에는 Basic Autopilot Autosteer 포함을 포함된 기능으로 나열했을 수도 있거든요. 저라면 새로 사이버트럭을 구매하기 전에 이 부분을 꼭 확인해 볼 것 같아요. 계약서에 명시된 내용과 실제로 제공되는 기능이 다르다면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도 차량 구매할 때는 항상 계약서를 꼼꼼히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에프에스디의 무료 제공은 관대한 제안이지만 이는 테슬라가 차량 fleet의 기본 기능 가용성을 처리하는 방식에서 벗어난 것입니다. 사이버트럭은 이미 에프에스디와 오토파일럿 관련 안전 기능이 라인업의 다른 차량들과 동등하지 않은 문제점이 있지만 앞으로 이런 상황이 변하길 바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알아본 것처럼 테슬라 사이버트럭은 기본 Autosteer 기능은 없지만 대신 일 년 동안 무료 에프에스디를 제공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이버트럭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메일을 꼭 확인해보세요. 그리고 유월 육일까지 에프에스디 Supervised에 구독하셔야 일 년 무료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 테슬라 특정 모델 S와 X의 배터리 실 교체 진행. 이제 두 번째 뉴스로 넘어가 볼게요. 테슬라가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사이에 제조된 모델 S와 모델 X 차량의 고전압 배터리 팩 실을 교체하기 위해 고객들에게 연락을 시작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이일 사이에 제조된 차량이 영향을 받는다고 하네요. 테슬라는 테슬라 앱을 통한 알림과 메시지로 영향을 받는 오너들에게 알리고 있습니다. 이런 유의 소식은 항상 차량 소유자들에게 중요하죠. 저도 테슬라 차량을 소유하고 있다면 이런 안전 관련 업데이트는 꼭 확인하고 싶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조금 더 기술적인 부분을 살펴볼게요. 내부 물 누수 배출을 위한 고전압 배터리 포트 plunger가 개선된 부품으로 교체될 예정입니다. 새 부품은 침수나 기타 심각한 물 충격으로 인한 외부 물 유입에 더 강하게 설계되었다고 합니다. 쉽게 말하자면 이 plunger는 일종의 안전장치예요. 만약 테슬라 차량이 물에 잠기게 된다면 이 장치가 배터리 팩으로 물이 들어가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테슬라는 이 부품을 더 튼튼하고 안전한 것으로 교체하겠다는 거죠. 테슬라는 특별히 지금 당장은 오너들의 조치가 필요 없다고 언급했습니다. 부품이 준비되면 앱을 통해 알림이 갈 것이고 그때 서비스 예약을 하라고 권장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자발적 리콜의 배경. 이 자발적 리콜은 아마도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발생한 완전히 물에 잠긴 모델 X가 수중에서 화재가 발생한 사건과 관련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당시 구조대원들은 차량을 회수하기 전에 배터리가 다 타버릴 때까지 기다려야 했었죠. 여러분, 테슬라에는 잠수함 모드라는 재미있는 Easter egg가 있지만 실제로 차량의 방수 등급을 향상시키지는 않는다는 점 기억하세요. 이건 그냥 재미로 만든 기능일 뿐이에요. 저도 한 번은 폭우가 내리는 날 물웅덩이를 지나다가 차가 멈출까봐 조마조마했던 경험이 있어요. 다행히 아무 일도 없었지만 전기차든 내연기관차든 물에 잠기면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항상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서비스 세부사항 서비스 게시판 에스비 이십오 십육 이에 따르면 테슬라는 다섯 개의 flood port를 모두 교체하고 필요한 경우 breather plug와 flood port door도 교체할 예정입니다. 이 서비스를 받으려면 차량을 정비소에 가져가야 하며 모델 S의 경우 약 구십 분, 모델 X의 경우 약 육십 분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테슬라의 모바일 레인저들은 이 작업을 고객의 집에서 완료할 수 없다고 하네요. 교체되는 부품은 플러그입니다. 이건 생각보다 중요한 부품이에요. 배터리는 전기차의 심장과도 같은 부분이니까요. 이 부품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배터리에 물이 들어가 심각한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것이 자발적 리콜이기 때문에 테슬라는 모델 S나 모델 X에 제한된 배터리 보증 기간을 초과한 오너들에게도 이를 호의적인 서비스로 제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차량을 정비소에 가져가는 것을 주저하지 마세요. 마무리자 오늘은 테슬라의 두 가지 중요한 소식을 알아봤습니다. 사이버트럭의 Autosteer 기능 부재와 그에 따른 일 년 무료 에프에스디 제공, 그리고 특정 모델 S와 X의 배터리 실 교체에 관한 내용이었죠.
테슬라는 항상 혁신을 추구하지만 때로는 이런 변화가 소비자들에게 혼란을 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테슬라가 계속해서 문제를 인식하고 해결책을 제시한다는 점이에요. 사이버트럭의 경우에는 Autosteer 대신 일 년 무료 에프에스디를, 배터리 실 문제에 대해서는 무료 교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죠. 여러분이 테슬라 차량을 소유하고 계시다면 항상 이메일과 테슬라 앱의 알림을 주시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서비스나 업데이트가 제공될 때는 가능한 빨리 조치를 취하는 것이 안전하고 효율적인 차량 사용에 도움이 될 거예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알려주세요. 혹시 테슬라 차량을 소유하고 계신다면 이런 뉴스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